어, 일 번 핑으로 가면은
네네, 옥상까지 갑시다. 우리 옥상에서 세우자.
예.
있을 것 같긴 한데 옥상 먹읍시다. 서클이 지금, 아, 여기도 있네, 애들이. 일 번 핑 우선 애들이 있고. 길리다. 일 번 핑 길리.
네.
우리는 여기 쓸게요. 옥상. 여기도 뒷각만 없으면은 쓸만한데.
어떻게 내리나요? 슬슬?
네?
어, 글라이더 착지인가요?
네?
죄송하지만 제가 착지는 해본 적이 없어서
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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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무슨 소리야?
날기만 했습니다.
어, 이게 무슨 소리야? 이게 무슨 소리지? 착지를 못한다뇨.
저는 착지까지 잘한다는 말씀을 드린 적이 없습니다.
예, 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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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날 수만 있다고 했지.
<laughs> 영원히 못 내리네. 확인. 우리, 우리 살짝 왼쪽으로 턴해볼까요? 우리 할 수 있어. 착지할 수 있어. 그렇지, 그렇지. 오케이, 오케이. 조금만, 조금만. 오른쪽에서. 조금만.
잠깐만요. 조금.
네네. 오케이, 오케이. 괜찮아, 괜찮아. 천천히 해요. 긴장하지 말고. 오, 잘하네, 잘하네. 스무스하게. 그냥 쉘터 밀던가 해야 되겠는데, 이거. 오케이.
와.
아, 좋아요. 이거, 그러면, 우리 다시 연료통 채워서 다시 갈까요?
왜 후라이팬 들고 있지?
이렇게 하고, 타고 다닐까?
아, 네네네네.
그러면서 마지막에,
좋습니다. 좋습니다.
나 지금 이거 채워넣, 채워넣었어요.
아, 네네네. 다시 출발하겠습니다.
네네, 좋아요. 우리 삼 페이지니까 그냥 한 바퀴 돌자, 이거. 애들 봅시다. 아, 운전 잘하네.
아, 이거 자기장 괜찮을까요? 자기장 밖으로 나가야 될 것 같은데.
아, 아, 우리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요. 그냥 우리 타면서 보자고. 괜찮아. 안 아파지. 오이, 안 올라가는데.
<laughs> 이게 언덕이라 가지고 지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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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 오, 간다, 간다. 올라간다. 오케이, 가자.
와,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와, 됐다.
오케이, 오케이. 우리 애들 위치 보면서 들어갈게요. 근데 여기 사이에서 일 번 핑도 애들이 있고. 어디, 근데. 아, 근데 이게 조금 애매하긴 하네. 이게 가운데 서클 잡힐 것 같긴 한데. 한 바퀴 돌아보면서 애들 위치 좀 봅시다.
네.
<laughs> 여기 집에는 근데 다 있겠다. 다 박혀있다. 위에 집에도 있고. 쏜다, 이제 애들이. 일 번에 있습니다. 아야! 그만 때려라. 우리 다시 서클 들어가야 되고 여기까지만 가볼까? 일 번까지만?
네.
네, 일 번까지만 가봅시다. 우리 할 수 있어. 떠나요. 둘이서.
아, 일 번. 얘네 싸운다. 오른쪽에 싸우고 우리는 in circle 하면서 볼게. 애들 위치. 여기도 있다. 일 번, 일 번도 있고. 살짝 왼쪽으로 갈게요.
네.
네. 아, 근데 쉘터 잡힐 것 같기도 하고. 야, 야. 때리지 마 있어. 여기 많다. 우리는 다시 내려가자. 어허.